트레이더조 미니 캔버스 토트백 기다리시는 분들 슬슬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셔야겠습니다. 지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정확한 입고일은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 아마 다음 주쯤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가을을 알리는 호박 나왔습니다. 미니 사이즈 orange pumpkin, white pumpkin 각각 89센트고요. 미니 사이즈 tiger pumpkin 1불 49입니다. 커다란 사이즈의 fairy tale pumpkin 7불 99입니다. 트레이더조 식물 코너입니다. 알로에베라가 보이네요. 가격은 4불 99입니다. 여기 건강해 보이는 선인장 벌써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6불 99고요. 큰 사이즈 cactus 12불 99입니다. Disco ball succulent 5불 99고요. 건강해 보이는 몬스테라 12불 99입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cinnamon broom sticks 나왔고요. 방향제로 쓰셔도 좋을 것 같은 cinnamon broom sticks. 향이 굉장히 진합니다. 손바닥 크기의 미니 사이즈 1불 49고요. 긴 길이를 가지고 있는 cinnamon broom sticks 4불 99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샐러드 키트가 있는 트레이더조 샐러드 코너. Sweet chili mango 새로 나왔습니다. 각종 채소와 함께 해바라기 씨, toasted quinoa, 그리고 dried mango가 들어있는 샐러드. Thai style sweet chili 드레싱 소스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3불 99입니다. Asian vegetable stir fry kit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 각종 채소들이 먹기 좋게 잘려져 있고요. 평소에는 잘 사지 않는 미니 corn까지 들어있는 제품. 고기나 두부 등 단백질을 더하시고 원하시는 소스를 넣어서 볶아서 드시면 되는 제품. 밥 위에 얹어서 드셔도 좋고 국수를 넣어서 함께 볶아 드셔도 좋은 제품. 5불 49입니다. 준비된 팬에 오일을 살짝 두르고 원하시는 단백질 볶아주세요. 소고기, 돼지고기, 두부 다 좋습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준비된 채소를 넣어주시고요. 채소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 간장이나 데리야끼 소스 혹은 원하시는 소스를 넣어 양념이 잘 벨 때까지 볶아줍니다. 밥이나 면 위에 얹어주시고 참깨 솔솔 뿌려주면 맛있고 빠르게 한 끼 식사 하실 수 있습니다. 가을입니다. 여기도 pumpkin, 저기도 pumpkin, 파스타에도 pumpkin, Honey roasted pumpkin ravioli, 치즈 pumpkin filling이 들어있는 ravioli 3불 99고요. 감자와 호박으로 만든 pumpkin gnocchi 2불 99입니다. Gluten free도 있습니다. Gluten free pumpkin ravioli 4불 49입니다. 트레이더조 베이커리 코너입니다. 가을하면 사과와 호박을 빼놓을 수 없죠. Apple cider donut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6개 들어있고요. 사과향이 감도는 Old Fashioned 도넛, 설탕과 시나몬이 뿌려져 있고요. 가격은 4불 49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맛을 선보이는 미니 시트 케이크. 가을의 맛 pumpkin spice를 출시했습니다. 가격은 5불 49. Pumpkin spice 맛이 가득한 케이크 위에 크림치즈 frosting이 들어있는 제품. 달콤한 디저트 케이크. 따뜻한 커피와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ancake bread, banana bread에 이어 pumpkin loaf도 나왔습니다. 시나몬 향이 감도는 pumpkin bread 위에 굵은 설탕을 더해 씹는 재미를 주고 있는 pumpkin loaf. 가격은 4불 99입니다. 펌킨 머핀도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 4개의 머핀이 들어있는 pumpkin 머핀, gluten free 제품이고요. 5불 99입니다. Mac and cheese도 가을 옷을 입었는데요. Butternut squash mac and cheese. 리가토니 파스타에 butternut squash 퓨레와 고다, 체다, 파마산 치즈 세 가지 치즈가 섞인 mac and cheese 3불 79입니다. Savory squash pastry bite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5불 49고요. 한 박스에 12개가 들어있는 제품, 한 입에 들어갈 작은 사이즈 페이스트리 위에 pumpkin 퓨레, butternut squash 퓨레가 더해졌고요. 마스카포네 치즈로 부드러운 맛을 더했습니다. 트레이더조 스낵 코너 소개해드릴 제품이 너무 많습니다. Pumpkin 퓨레가 들어간 pumpkin biscotti, 손가락 길이의 작은 사이즈 biscotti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4불 49입니다. Maple walnut biscotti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똑같이 4불 49고요. Maple fudge, 진한 버터 향이 감도는 English fudge에 메이플 시럽을 더한 제품. 굉장히 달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세 조각에 설탕이 21g 들어있네요. 가격은 2불 99. 여기도 호박, 저기도 호박. 호박 제품이 판치는 가운데 사과 제품이 나왔습니다. Apple shortbread cookies. 쿠키 3개당 설탕 8g으로 조금 많이 들어있는 편이긴 하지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로 질리지 않게 드실 수 있는 버터 쿠키 3불 49입니다.
Apple shortbread cookie입니다. 상자 안에는 14개의 쿠키가 들어있고요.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의 쿠키에 마른 사과가 들어있어 사과의 풍미를 더해줍니다.
메이플 팬케이크 쿠키도 나왔습니다. 메이플 시럽이 뿌려진 팬케이크를 연상시키는 버터 쿠키. 약간의 시나몬 향을 느끼실 수 있는 메이플 팬케이크 쿠키 3불 99입니다. 트레이더 조의 signature Joe Joe's 쿠키도 pumpkin 맛을 빼면 안 되겠죠. Pumpkin 퓨레, pumpkin 파우더, 그리고 약간의 natural flavor로 맛을 낸 쿠키. 요거트 맛으로 코팅을 하고 약간의 소금으로 장식을 더했습니다. 가격은 2불 99. Petite pumpkin spice 쿠키도 나왔습니다. 시즌마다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오고 있는 쿠키. Shortbread 쿠키를 요거트 코팅과 pumpkin spice로 감싼 제품 3불 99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다시 나왔습니다. Harvest Chocolate Collection. 다양한 종류의 호박과 옥수수, pine cone이 들어있는 제품, 화이트 초콜릿, 밀크 초콜릿, 다크 초콜릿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작년과 가격이 같습니다. 4불 99. Teeny Tiny Pretzel도 빠질 수 없죠. Pumpkin Spice Teeny Tiny Pretzels. 요거트 맛 코팅으로 감싸고 있는 프레첼. 그 주변을 pumpkin spice pumpkin seed, 호박씨로 감싸고 있습니다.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작은 사이즈의 프레첼 3불 49입니다. 작년에 이어 다시 나왔습니다. Halloween gummies. 낱개 포장된 젤리가 들어있는 제품 4불 49입니다. Spooky Bats and Cats sour gummy도 나왔습니다. 박쥐 고양이 모양의 젤리. 새콤한 맛을 가지고 있는 젤리고요. 한 팩의 가격은 3불 49입니다. 냉동 코너에도 호박 제품 하나 보이네요. Pumpkin cheesecake croissant. 한 박스에 두 개가 들어있고 사각형 모양의 크루아상 위에 pumpkin filling이 얹어진 제품. 가을에만 만나실 수 있는 seasonal 제품. 가격은 4불 49입니다.
펌킨 크림치즈 크로아상입니다. 한 박스에는 두 개의 정사각형 모양의 크루아상이 들어있고요. 펌킨 크림치즈 filling은 아낌없이 얹어져 있습니다. 크로아상이라기보다는 Danish의 느낌이 더 많이 나는 제품. 실온에 20분 정도 둔 뒤 오븐 350도에 25분 정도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바삭한 페이스트리 위에 달콤하고 부드럽고 진한 맛의 펌킨 크림치즈가 잘 어우러져 따뜻한 커피, 우유와도 잘 어울리겠습니다.
파스타 코너도 한두 개의 가을 제품이 보입니다. Butternut squash가 들어간 호박 모양의 파스타. 가을에만 잠깐 만나실 수 있는 seasonal 제품이고요. 유기농입니다. 가격은 2불 29입니다. 가을에만 나오는 seasonal 파스타 소스. 토마토 퓨레에 pumpkin 그리고 butternut squash 퓨레가 들어있는 파스타 소스. 설탕이 소량 들어간 거 말고는 흠잡을 데 없는 성분을 가지고 있고요. 가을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파스타 소스 3불 99입니다. 숲도 두 가지 종류 나왔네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pumpkin 퓨레 맛의 pumpkin bisque. 약간의 향신료가 첨가된 제품 4불 99고요. 기본적인 토마토 스프에 호박과 butternut squash를 더했습니다. 토마토 퓨레, pumpkin 퓨레, butternut squash, 당근 그리고 각종 seasoning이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똑같이 4불 99입니다. 빵에 발라서 드실 수 있는 pumpkin 버터도 나왔고요. 가격은 2불 99입니다. Pumpkin spice snickerdoodle 쿠키 믹스도 선보였습니다. 들어있는 가루에 버터, 계란, 우유만 첨가하면 되는 제품. 대략 22개 쿠키를 만들 수 있는 분량이고요. 가격은 3불 99입니다.
트레이더조 신제품 코너입니다. 연말이 다가오면 평소보다 베이킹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No Sugar Added Dark Chocolate Chip 새로 나왔습니다. 설탕 대신 allulose가 들어있는 제품 3불 99고요. Alcohol free bourbon vanilla flavoring, vanilla bean seed가 들어있는 제품 7불 99입니다. Bourbon vanilla bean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불 99고요. 베이킹 하실 때 혹은 파이 이런 거 만드실 때 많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아몬드 페이스트 3불 99입니다. 상큼한 레몬 향이 감도는 리몬의 올리브 오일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7불 99입니다. Cold pressed olive oil에 레몬이 들어있는 제품, 성분도 extra virgin olive oil 레몬 두 가지고요. 이태리 제품입니다. 맵단의 맛을 느끼실 수 있는 chili seasoned dried mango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4불 99입니다. Sweet potato habanero hot sauce 새로 나왔습니다. 단맛을 위해 cane sugar를 넣은 제품, 맵단의 맛을 느낄 수 있는 sweet potato habanero hot sauce 2불 99고요. 새로 나온 트레이더조 피자 소스 1불 99입니다. 약간의 매콤함을 느끼실 수 있는 chili crackers, finger food 만드실 때 사용하셔도 좋고 각종 치즈나 hummus 혹은 dip들과 잘 어울리는 크래커 2불 99입니다. Crunch Pops 스낵 새로 나왔습니다. Natural flavor로 맛을 낸 것 외로 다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제품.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서 thank you고요. 설탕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가격은 2불 49. Java of the Gods 커피 새로 나왔습니다. Dark roast 커피로 캐러멜, nutty, 코코아 향을 느끼실 수 있는 커피. 12아운스에 9불 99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반려견도 충분히 가을을 즐겨야죠. Pumpkin maple 베이컨 맛의 dog treat 4불 49고요. 앞서 본 제품보다 조금 더 심플한 성분을 가지고 있는 pumpkin recipe dog treat 4불 29입니다. 촉촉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Harvest Brunch, 칠면조, 사과, 호박이 들어간 와플 모양의 dog treat이고요. 가격은 3불 49입니다. 화장품 코너의 가을 제품들 너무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코코넛 오일과 shea butter 그리고 호박씨 오일이 들어있는 pumpkin body butter 4불 99고요. Brown sugar가 들어있는 pumpkin body scrub 6불 99입니다. Pumpkin 핸드크림도 나왔습니다. 여름에 구아바 향 핸드크림을 사서 잘 쓰고 있는데 또 pumpkin이 나오니 사고 싶어지네요. 가격은 4불 99. Honeycrisp apple candle 나왔습니다. 향을 맡으면 꼭 마트의 사과 코너를 지날 때 나는 향이 나는 제품 3불 99고요. 부드러운 바닐라 향과 pumpkin 향을 같이 느끼실 수 있는 candle 똑같이 3불 99입니다.
죄송합니다. 집에서 다시 천천히 향을 맡아보니 꼭 레이드 파리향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candle인 것 같네요.
가을 향만 모아놨습니다. 미니 사이즈 candle 3개가 들어있는 제품 9불 99고요. Autumn Leaves, Maple Sugar, Spiced Chai 세 가지 향이 들어있는 미니 사이즈 candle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 향이 없는 커다란 candle 다 타는데 소요되는 시간은 80시간 정도 걸리고요. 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3불 99. 룸 방향제도 새로 나왔습니다. 오렌지 spice 향을 가지고 있는 작은 사이즈 candle과 룸 스프레이가 함께 들어있는 제품 가격은 5불 99입니다. Hand soap도 두 제품 나왔는데요. 캐모마일과 시나몬 그리고 약간의 사과향을 느끼실 수 있는 foaming hand soap 2불 99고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향을 가지고 있는 바닐라 pumpkin hand soap 3불 99입니다. 집을 가을 느낌 나게 장식하실 수 있는 felted wool garland도 나왔습니다. 9피트 길이를 가지고 있고 100% 뉴질랜드 울로 만들어진 felted wool garland. 가을 느낌이 나는 garland와 할로윈 느낌의 garland 두 가지가 있고요. 가격은 9불 99입니다. 집 장식하실 때 쓰실 수 있는 felted wool pumpkin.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가격은 6불 99입니다. 가을 분위기를 물씬 내고 있는 Dried Fall Essence. 가격은 3불 99입니다. 트레이더조 치즈 코너입니다. 크림치즈가 가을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펌킨 크림치즈. 호박과 설탕, 시나몬이 들어있는 제품으로 2 tablespoon당 설탕은 4g, 좀 많이 들어있는 편이네요. 가격은 2불 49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치즈 다시 나왔네요. 시나몬 가루가 듬뿍 묻어있는 creamy Toscano 치즈. 과일, 크래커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치즈고요. 가을, 겨울에만 잠깐 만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파운드당 10불 99. 와인 코너 역시 호박이 빠질 수 없죠. Pumpkin spice Chardonnay. Nutmeg, 시나몬, 클로브의 향을 느끼실 수 있는 달콤한 와인. 가을에만 만나실 수 있습니다. 6불 99. 한 박스에 6개 들어있는 pumpkin cider도 나왔습니다. 애플 주스와 pumpkin puree, pumpkin spice가 들어있는 pumpkin cider. 한 박스에 9불 99입니다. 한 박스에 6개 들어있는 pumpkin ale 7불 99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똑같이 한 묶음에 6캔 들어있는 pumpkin pie spice Dunkel 9불 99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